지금 보신 모델은 기블리 모데나고요. 외장 컬러는 블루 노빌레입니다. 이제 그란스포츠에서 모데나로 변경이 된 거고 이름이 레터링도 이렇게 바뀌었고요. 레터링도 이제 모데나에는 블랙 레터링으로 들어가고 휠도 이제 또 inch up 되어 있고요. 모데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스포츠 버킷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또 driving이 또 콤팩트하게 즐기실 수가 있고, 옵션이 좀 이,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active cruise on 빠진 모델인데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. 지금 할인도 많이 되고 있고요. 연말이라 연말 프로모션도 많이 진행 중이고 지금 또 금리가 굉장히 비싸죠. 이제 또 무이자 프로그램도 진행 중이기 때문에 무이자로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하만카돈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 이 마세라티 로고도 이제 블랙으로 들어가고요. 레터링이. 이 모델도 아직 계약이 안 돼 있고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빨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있을 때 하시는 게 좋죠. 지금은 지티 하이브리드도 별로 없고 삼오공 이제 모데나랑 지티 모델도 별로 없기 때문에 있는 재고로 빨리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